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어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나눴습니다. 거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다뤘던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환상 가운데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저와 여러분은 환상 가운데서 말씀을 듣는 것보다 더 정확하고 더 분명한 방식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방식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 주십시오. 또 그렇게 듣기를 기대하며 소원하며 신앙생활을 여전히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환상 가운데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분명한 의식이 있었지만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바로 들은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보다 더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듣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음성이 아니라 바로 문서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음성보다 문서가 더 정확합니다. 법적으로도 더 법적 효력이 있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계약을 할 때에 말로 하지 않죠. 어, 말로만 했다가는 여러분 큰 낭패를 보지요. 음, 그래서 여러분 문서로 남길 수 없을 때에는 어떻게 합니까? 녹음이라도 합니다. 아, 그리고 그 녹음한 것을 어, 제출하는 것이 아니라 녹음한 것을 문서로 만들어서 제출하는 것이죠. 그러면 법적 효력을 갖습니다. 어, 음성보다 문서가 훨씬 법적 효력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신약, 구약 약속의 책 아니겠습니까? 계약의 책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계약한 것이죠. 그런데 음성으로만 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기록된 성경 문서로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는 신앙생활을 여러분이 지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문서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듣는 것을 지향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와 읽는 자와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는 복 있는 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스도인이 듣지 않고 살아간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바로 광야에서 방향을 알 수 없는 광야에서 살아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여러분, 광야에서 어, 어, 나침판도 사실은 광야에서는 필요 없고 지도도 필요 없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어, 여러분, 광야에서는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인도자가 필요합니다. 인도자가 필요합니다. 어, 광야는 늘 변화무쌍하게 바뀝니다. 바람만 불으면 어제 있었던 언덕이 갑자기 평지가 돼버리고 없던 언덕이 생깁니다. 어, 갑자기 어, 어, 앞에 에, 여러분 그 모래바람이 생겨가지고 한치 앞을 갈 수가 없는 상황이 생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변화무쌍한 곳입니다. 어, 어디에가 물이 있는 곳이 있는 건지 알 수도 없고 어디를 가야 끝이 나오는지도 알 수도 없는 것이 광야입니다. 그곳을 횡단하는 유일한 방법은 어, 여러분 안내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입니다. 안내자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갈 때에 또 특별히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정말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신앙생활이 어, 이렇게 명쾌하고 명확하고, 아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법칙처럼 음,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 그러나 신앙생활은 그렇지 않죠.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아, 천성을 향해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는 거예요. 내가 얼마만큼 왔는지도 모르겠어요. 어, 여러분이 십 년 정도 신앙생활하면 신앙의 전문가 정도는 될 것 같잖아요. 아, 그런데 십 년 신앙생활에도 이십 년 신앙생활에도요, 어느 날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이 뭐냐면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저도 이렇게 설교한 지가 거의 어, 이제 삼십 거의 오 년이 훨씬 넘어갑니다. 어, 근데도 문득 생각해 보면 모르겠어요. 어, 모르겠어요.
어, 왜냐하면 신앙생활은요, 법칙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인격적 관계예요. 어, 인격적 관계예요. 어, 이걸 잘 보여주는 우리의 삶의 방식이 뭐냐면 부부생활입니다. 여러분, 부부생활은 공식으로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공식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어, 여러분, 공식이면 어, 여러분 머리 똑똑한 사람이 결혼 생활을 잘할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여러분 공식으로 되어져 있는 과목이 수학 아닙니까? 여러분 수학책은 어, 누가 잘합니까? 똑똑한 사람이 잘해요. 영리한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공식이니까. 아, 공식이니까. 아, 그래서 어, 여러분 좀 덜 영리한 사람은 수학책 보면 암담한데, 그래서 제일 하기 싫은 공부가 수학 공부인데, 똑똑한 아이들은요 제일 쉬운 게 수학이에요. 아, 그래서 머리가 복잡할 때 머리를 정리하기 위해서 어, 노는 방식이 뭐냐면 수학 공부하는 겁니다. 어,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부부관계는 어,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이 부부관계를 잘하냐? 아, 아니에요. 더 못해요. 더 못해요. 예. 그냥 어, 나 멍청해 하고 사는 사람 백년해로 하는데요. 나 똑똑해 하고 사는 사람은 여러분 오 년도 못 가요. 십 년도 못 가요. 어, 이혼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잖아요. 그래서 통계적으로 봐도요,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이 훨씬 이혼율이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결혼 생활은 원래 똑똑하면 못해서 그럽니까? 아니에요. 착각하고 있는 거죠. 결혼 생활이 잘나고 똑똑한 사람이 잘할 수 있는 수학 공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아, 아닙니다. 여러분 결혼 생활은요, 인격과 인격이 관계하는 거예요. 여러분 남자 한 아내라는 인격과 한 남편이라는 인격이 아, 여러분 관계하는 것이 뭐냐면 부부 생활이잖아요. 여러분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요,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린도 전서에서도 이 장에서도 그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 사람의 속은요 몰라요. 어떻게 합니까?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우리가 모른다 그러잖아요. 남편하고 이십 년, 삼십 년 살아도요 몰라요. 몰라요. 예, 그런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인격자시잖아요. 우리가 인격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신앙생활인데 공식, 공식대로 어, 신앙생활이 착착착 되면 여러분 신앙생활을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이 잘할 거 아니겠어요? 성경에 나온 복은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이 다 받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안 그래요. 왜냐하면 공식이라 그럽니다. 공식이 아니라 바로 인격관계이기 때문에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근데 인격관계에서 중요한 것이 이 뭡니까? 하나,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인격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인격관계에서 중요한 게 여러분 믿음 관계거든요. 믿음 관계거든요. 어, 믿는 거죠. 그 믿음은 여러분 공식이 아닙니다. 어, 믿음은 인격관계, 관계에서 나오는 열매이죠. 선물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인격관계에서 아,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이야, 이렇게 우리가 신뢰하게 되는 것이죠. 어, 하나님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로 하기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면 이 광야 같은 이 사막 같은 신앙생활 속에서 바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말씀을 하셔요. 이렇게 말씀, 약속을 하시죠. 어, 믿음이라고 하는 건 그런 거거든요. 어, 어, 상대를 믿을 수 있냐 없냐, 이걸 아는 방식은 여러분 유일해요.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저 사람 믿을 만한가, 어, 그 신뢰할 만한가, 어, 믿고 살아도 되겠는가, 어, 믿고 기다려도 되겠는가, 어, 어, 믿고 기도해도 되겠는가, 어, 믿고 예배해도 되겠는가, 어, 믿고 내가 가정생활해도 되겠는가, 믿고 내가 직장생활해도 되겠는가. 여러분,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게 에, 어떻게 생깁니까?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그건 뭐냐면 약속하는 거죠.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약속하고 약속을 지키고, 어, 이것이 쌓이면 신뢰 관계가 아, 생기는 것입니다. 믿음의 관계가 굳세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요, 어, 우리에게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을 요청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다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 말씀을 들으라고 하는 것은 어, 인간적인 관점에 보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남편이 여러분 말을 너무 잘 들어요. 어, 왜 잘 듣냐면 어, 인간관계에서는 무서워갖고 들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건 좋은 관계가 아니죠. 어, 무서워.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 그 남편한테, 아내한테 혹시 당신은 내 말에 늘 순종해줘서 늘 고마운데 왜 들어? 어, 물어보세요. 그러면 그 한번 삐식 웃고 말을 꼬투리를 흐려요. 예, 예. 뭐 내가 사랑하니까 그렇지. 예. 여러분 그 사랑하니까 그런다는 말이요, 사실 알고 보면 무서워서 그런 거예요. 예, 할 말이 없어갖고 어, 밥 안 줄까봐, 아, 그 집 나가고 안 돌아올까봐, 아, 아, 그런 거죠. 음, 음, 그 무서우니까 내 곁을 떠날까봐, 아, 무서우니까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관계에서 어, 내 말을 잘 들어준다. 근데 그게 신뢰할 만하니까, 아, 신뢰할 만하니까 아, 여러분 음, 그런다면 더없이 아, 그건 인격적인 관계예요. 아름다운 관계예요. 예? 그 여러분 가부장 제도에서는 그 아내들이 남편 말을 무조건 복종해야 됐잖아요. 여러분 이건 뭐예요? 폭력적인 거예요. 폭력적인 거죠. 여러분 기독교는 가부장적인 가정을 원하지 않습니다. 어, 남편의 말에 무조건 복종한다. 그 이유가 어, 어, 무서우니까. 어, 옛날에는 그러잖아요. 어, 여러분 여자가 집 쫓겨난다는 것만큼 비참한 일이 없잖아요. 어, 어, 직업을 얻을 수도 없고 음, 얼마나 비참합니까? 어, 하나님은 아내와 남편이 인격적 관계가 되기를 원해요. 즉 신뢰 관계 때문에 서로의 말에 순종하는 거죠. 예, 인격적 관계, 예, 바로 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남편이 아내의 말을 너무 잘 들어요. 어, 어, 남편이 아내의, 또 남, 어, 아내가 남편 말을 너무 잘 들어요. 근데 믿으니까. 어, 믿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믿으니까 말 잘 들으면, 아, 아내가 너무 말 잘 들으면 남편이 함부로 말할까요, 안 할까요? 말을 못해요. 되게 신중해야 돼요. 왜냐하면 내 아내는 내 말을 무조건 믿어줘요. 그대로 해요, 그냥. 어? 어, 팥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아, 그 믿어요. 어, 당신의 말은 항상 옳아, 이렇게 믿어버려요. 그러면 남편이요, 술 먹고 와서 헛소리 안 해요. 자기 그냥 터진 입이라고 막 하는 게 아니죠. 굉장히 신중해야 돼요. 신중해야 돼요. 아내들도 마찬가지죠. 어, 남편이 무조건 믿어줘요. 신뢰해줘요. 그러면 아내의 말이 신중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하나님이요, 여러분에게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내 말을 들어, 내 말 들으라, 들으렴 이렇게 말을 하시잖아요. 그 말은 굉장히 무서운 말이에요. 왜냐하면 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면 저와 여러분이 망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옥 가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패가망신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하실 때에 예, 여러분 반드시 이루어질 말만 합니다. 반드시 성취될 말만 합니다. 믿어도 되는 말만 하셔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요, 끊임없이 말씀하는 게 보면 천지는 없어져도 내 말은 일 점 일 획도 틀림없이 다 이루어진다. 어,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믿는 사람들한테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그때 우리는 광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이 친히 말씀으로 우리 인생의 가이드가 되어주셔서, 안내자가 되어주셔서 우리 인생을 보호하고 인도해 가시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나옵니다. 바울이 지금 밤에 있어요. 밤은 사방을 분간할 수 없는 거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요즘 세상이야 어, 밤이어도 다 밝잖아요. 어, 그래서 요즘 별 보기도 어려워요. 제가 별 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갖고 어, 광주에서 별 보고 싶어도 잘 못 보잖아요. 그래서 한 번씩 제가 한재골 그 비름, 비름, 비돔, 뭐야, 빛 없는 곳을 찾아서 제가 그 한 번씩 갑니다. 별 보려고. 그래도 한재골 가도 그 별 잘 못 보게 했어요. 어, 어, 제가 전에 강원도에 별 보려고 한번 갔거든요. 겨울에. 근데 갔는데 어, 너무 추워가지고 거기까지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온 적이 있는데, 어쨌든 어, 여러분 요즘 밤은 그 밤이 아니잖아요. 도시의 밤은 밤이 아니죠. 어, 시골 밤은 밤이잖아요. 정말 칠흑 같잖아요. 어, 정말 칠흑 같죠. 지금 바, 바울에게 칠흑 같은 밤이 왔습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요, 어떻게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바울에게 오셔갖고 뭐 합니까? 말씀을 주셔요. 예, 말씀. 예, 약속을 주시죠. 어, 약속의 말씀이 곧 바로 어두운 밤의 등불이기 때문에, 예, 그를 인도하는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오셔갖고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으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 이렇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도자가 되는 거죠. 우리 인생을 이 말씀대로 인도해 가시는 것이 되는 것이죠.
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걸 많이 배우죠. 근데 순종보다 더 앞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 인생을 인도해 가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배워요. 그래서 믿음이 생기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죠. 그래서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이 요청하는, 요구하는 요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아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열매라는 걸 우리가 놓치시면 안 돼요. 예. 어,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에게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어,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약속을 이렇게 하잖아요. 너는 아비 친척 본토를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어, 어, 내가 어, 너를 복이 되게 하겠다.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또 복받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이 약속을 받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죠? 따라서 갑니다. 따라서 가죠. 그때 나이가 몇 살이었다고요? 칠십오 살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근데 그 본문 말씀을 우리가 볼 때에 이제 그 십일 장 다음에 십이 장이 나오는 까닭에 십일 장 마무리에가 뭐가 나오냐면 아브라함이 하란 땅에서 머물러 있다가 갈대아 우르에서 나와서 하란 땅으로 왔다가 하란 땅에서 아버지가 죽자 이제 십이 장이 나오잖아요. 십이 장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십이 장의 약속을 해준 시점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하란 땅에서 아버지가 죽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말씀을 주셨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 어, 사 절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아브라함이 자, 자기 조카 롯을 데리고 음, 가, 어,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갔다. 이렇게 이해를 한다고요. 어, 근데 어, 사도행전 칠 장의 스데반 집사의 설교를 들어보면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돼 있냐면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창세기 십이 장 어, 어, 일 절부터 삼 절에 말씀을 하셔요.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그가 하란 땅으로 가는 거죠. 어, 계속 그 말씀을 따라 갈대아 우르를 따라 하란 땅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하란 땅에서 머물러 있다가 아버지가 죽자 또 그 말씀을 따라 가나안 땅까지 가는, 가는, 가게 다, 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이 눈빛이 안 믿으신 것 같으니까 사도행전 칠 장을 한번 보십시오. 어, 어, 칠 장 이 절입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 한번 어, 시간이 많이 갔지만 얼른 이 부분 하고 내일 더 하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칠 장 이 절부터 사 절입니다. 보세요. 여러분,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거 어디 나온 거죠? 창세기 십이 장에 나오는 말이잖아요. 근데 이 말씀 어디서 했다고요? 하란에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 여긴 지금 갈대아 우르예요. 있을 때 영광의 하나님이 이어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걸 사 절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말은 이런 의미의 말입니다. 어, 어, 하나님께서 어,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되기 전까지 하란 땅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관계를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우리가 이건 우리가 생각을 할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셔. 하란 땅에서 내가 이렇게 하겠다 약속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크지 않죠. 음, 음, 물론 믿음은 있어요. 어, 믿음은 있지만 믿음의 수준이 아직 완전하지 않죠. 어, 그래서 그가 하란을, 갈대아 우르를 떠납니다. 떠나긴 떠나는데 얼마 가지 않아 하란 땅에서 그가 정착해 버립니다. 머물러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하셨지만 그 약속이 자기의 삶에 곧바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하란 땅에 머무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 부분은 내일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 기도할 것은 여러분과 제가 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 인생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과의 신뢰관계, 믿음 관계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여전히 살아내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 우리와 관계하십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는가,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믿음을 갖게 되는 거죠. 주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을 지켜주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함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커지는 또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어, 여러분 가정을 위해, 또 직장 생활을 위해, 에, 또 부부관계와 자녀, 또 부모를 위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미래세대 우리 청소년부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 윤상효 전사님 지금 휴가 갔는데 우리 전사님의 성령 충만과 어, 휴가 기간 동안 또 건강과 어, 또 안전을 위해서 어, 지금 음, 저 뭐야 그, 그, 그 갑자기 이 시, 시, 시댁이 아니고 저기 뭐라, 뭐라고 처가, 예, 처가, 예, 처가가 중국이라 지금 주, 중국 갔어요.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교사 순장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정선마을과 마을장 되는 장로님과 순장 순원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 북한과 열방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좋으신 주님께 우리 통성으로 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오 하나님 아버지.